1849년 6월 6일 헌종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러자 대왕 대비이었던 순원왕후의 지명으로 강화도령 철종이 조선의 25대 임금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리고 7개월 뒤인 1850년 1월 14세에서 18세 사이의 처자들을 대상으로 금혼령이 내려집니다. 아직 헌종의 국상이 진행 중이었고 금혼령의 대상도 보통은 14세에서 15세의 처자들이 일반적이었지만 20세의 미혼이었던 철종의 특수성을 고려해 금혼령의 기간과 범위를 대폭 조정했습니다. 오랫동안 외척 가문으로 권력의 중심에 서온 안동 김씨에서는 이번에도 자신들의 가문에서 중전을 간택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대왕 대비 순원왕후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순원왕후는 자신의 친정이었던 안동 김문을 신뢰했지만 한편으로 친정이 너무 많은 권력을 독점하는 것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종동생인 김흥근에게 편지를 보내어 이번에는 안동 김씨를 제외한 다른 가문에서 중전을 간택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이 제안은 친정의 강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헌종 말에 풍양조씨와의 경쟁 구도가 형성되면서 안동 김씨는 기존의 위상을 상실한 바 있었으며 순원왕후가 편지를 보낸 김흥근 역시 헌종 말에 탄핵되어 유배를 다녀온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탓에 그들은 틈을 내어주지 않는 확고한 권력을 갈망하고 있었고, 그런 그 불안감을 이해하고 있던 순원왕후가 마침내 뜻을 굽히게 되면서 결국 새로운 중전으로 안동 김씨인 김문근의 딸이 낙점됩니다. 이후 정식 절차에 따라 삼간택이 진행되었습니다. 8월 3일 초간택에서는 김문근, 정성수, 신석창, 정기대, 조계승의 딸들이 선발되었고 8월 13일 재간택에서는 김문근, 정성수, 정기대의 딸로 추려졌습니다. 그리고 8월 24일 마지막 삼간택에서 김문근의 딸이 최종적으로 간택되어 왕비로 책봉되니 그녀가 바로 철인왕후입니다. 물론 이 삼간택은 요식행위에 불과했습니다. 철인왕후가 간택되기 전부터 그녀의 아버지인 김문근이 은근슬쩍 동부승지로 승진해 있었고 삼간택 내내 그녀의 이름이 제일 먼저 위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순원왕후에 의해 중전이 될 기회를 잃어버릴 뻔했지만 철인왕후는 순원왕후를 극진히 모시며 효를 다했습니다. 훗날 순원왕후가 사망하자 철인왕후는 그녀의 제삿날마다 반찬에 고기 국물이 섞였을 것을 걱정하며 채소에만 손을 댔다는 일화가 남아있습니다.